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입니다. 오늘은 그 소음순 수술 후 출혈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음순 수술 후의 출혈은 어, 대부분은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시는 경우에는 거의 문제가 될 만한 출혈이 잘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어, 특히 저희 병원 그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어, 아주 극소량의 묻어나오는 출혈 정도만 초기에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그렇지만 어, 사람의 살의 특성에 따라서 어, 소음순은 모세혈관이 많은 질환이므로 어, 주의사항을 잘 안 지켜주시는 경우에 문제가 될 만한 출혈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특히 사 주까지는 탕 안에 들어가는 탕목욕이나 또는 그 운동을 하는 강도 정도의 그런 활동, 그래서 뛰는 운동이라든지 하체 근력 운동, 요가라든지 어, 소음순 수술 부위가 살이 당겨지거나 마찰 자극이 될 수 있는 그런 운동이나 활동은 어, 일단 삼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특히 일 주에서 이 주 사이 정도의 조직이 제일 취약해지기 때문에 그 시기에 너무 과도한 활동을 하게 되면 어, 특히 문제가 되는 출혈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점들을 꼭 어, 염두에 두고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셔야 되고요. 혹시라도 그, 어, 묻어나오는 양보다 더 많이 흠뻑 나오는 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어, 아주 부드러운 손수건으로 수술 부위를 꼭 누르시고 압박 지혈을 해주시면 대부분은 지혈이 됩니다. 어, 수술, 어, 출혈 부위에 어, 최, 최소 십 분 이상, 길게는 한 삼십 분 정도까지 세게 누르시고 압박 지혈을 해주시면 대부분 지혈이 되고요. 어, 그래도, 어, 지혈이 안 되는 경우에는 병원으로 문의를 하셔야 됩니다. 어, 오늘은 소음순 수술 후 출혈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소음순 수술 후 출혈 대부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수술을 잘하는 병원에서 어, 특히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 술기로 하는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시는 경우에는 어, 주의사항만 잘 지켜주시는 경우에는 거의 문제가 되는 출혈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이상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